여러분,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? 이제 나이도 있는데 단 거 좀 먹는 게 뭐가 문제겠어. 하지만 단 2주 동안만 설탕을 끊어도 얼굴이 변하고 몸이 달라지고 심지어 평생 가는 질병 위험까지 낮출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1. 눈에 보이는 변화. 설탕을 끊으면 제일 먼저 얼굴과 몸의 붓기가 빠집니다. 특히 눈 주변 부기, 뱃살, 간 지방까지 줄어들고 거울 속에서 퉁퉁한 내 모습이 자연스러운 내 얼굴로 돌아온다고 합니다. 여러분, 친구들이 요즘 얼굴 좋아 보인다 라고 말해주면 그보다 더 좋은 보약이 있을까요? 2. 피부와 장 건강 개선. 또 하나 놀라운 건 피부입니다. 여드름, 붉은 반점이 사라지고 피부가 환해지고 깨끗해지는 효과가 나타난다고 해요. 그리고 장 속에 숨어있던 건강한 미생물들이 회복되면서 속이 편안해지고 면역력도 올라갑니다. 즉, 단 것을 줄이는 순간 겉모습도 변하고 속 건강도 살아난다는 거죠. 3. 뇌와 수면 그리고 질병 예방. 네바다 대학의 쿠건 박사도 이렇게 말합니다. 처음엔 두통이나 변비 같은 증상이 있을 수 있지만 그 시기를 지나면 머리가 맑아지고 에너지가 살아난다고요. 게다가 수면의 질이 좋아지고 당뇨, 병심, 장병암 같은 무서운 병들의 위험까지 낮아진다고 합니다. 50대, 60대에 가장 무서운 게 이런 질환 아니겠습니까? 4. 행동하세요. 여러분, 이 모든 변화가 단 2주 만에 시작됩니다. 대단한 결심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. 커피에 넣는 설탕을 빼고 빵이나 과자 대신 과일 조금, 고구마, 두유로 바꿔보세요. 작은 선택이 여러분의 얼굴, 몸, 그리고 남은 인생을 바꿉니다. 오늘부터 딱 2주 설탕 없는 건강 도전 함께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나이 들수록 단 음식이 더 당기지만 그 달콤함 뒤에는 우리 몸을 병들게 하는 쓰디쓴 대가가 숨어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은 이제 아셨죠? 단 2주만 끊어도 변화는 시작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설탕 줄이기 도전 댓글로 함께 응원해주세요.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.